아, 내 눈. 아, 내 눈. 팔 점 삼삼? 핵이네.
아, 쉬고 해야 되겠다. 불옵도 핵, 불옵에 핵 있었나?
핵 있었죠?
그래?
에임 막 붙어 다니고 막 그 뭐야 벽 뚫고 보고 막 그런 거.
기억이 안 나.
형 쉬었다 한다고요?
아니? 그런 말 한 적 없는데?
아, 아 하품만 쉬면서 아 쉬었다 해야겠다 그렇게 들은 것 같아서.
아무 말 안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들을 수 있죠?
그랬나?
<laughs>
하품하면서 옹알이 하신 걸 내가 그렇게 들은 건가?
어, 왜 이렇게 아프지? 왜 씻었지? 아, 요즘 잠을 많이 못 긴 했는데.
늦게 자면 피로가 안 풀리더라고요.
벌써
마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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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
<clears throat> 어제 어제 친구랑 인도 카레 먹었는데.
맛있었어요?
어, 짠티 짠티.
카레가 뭐 거기서 카레가 거기서 거기지 뭐.
아, 일식 그 뭐야 저거 인도식 카레는 좀 다르다고요.
원래 카레는 인도 거예요.
아니에요, 오뚜기 거예요.
아 그래요?
샨, 샨 카레 카레야. 완전 좋아. 알에이알 좋아. 아, 존버충 진짜.
오 튀어 튀어 튀어. 아, 크레모 깔고 나는 뒤로 빠지고. 미친 무서워.
클레이모어 깬? 어, 뭐야? 안 죽어.
이야! 연속 삼 킬 아주 기모짜고요. 오 좋아.
그럼 사실상 적배에서 존버해갖고 킬 빨겠는데?
U A V is out of fuel. Returning to resupply.
오, 안 돼!
복수는 해줬다. 어디 스나가. 어! 아! 클레이모어!
멀리 멀리.
아, 저, 저 레이모어 짱나네.
Allied cruise missile
순항미사일이나 받아라! 어?
아!
아니, 어떨 때는 실내에 있는데 뒤지고, 어떨 때는 안 뒤지고, 뭐야?
아, 까비! 몰살 가능했었는데.
<clears throat>
나도 순항미사일! 응, 아니야.
가봤냐?
못 잡았어요. 맵을 모르니까 이게 뚫려있는 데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. 입구가 있는지.
그니까. 그 가까이 가야 보여.
네.
Allied U A V overhead.
뭐야, 저 뒤에 아직 있는데 애들?
컷!
한 명 더 있을걸요?
아, 살려줘! 어우. <coughs> 순항미사일 간다!
We're halfway there. Keep going. Allied cruise missile launched.
누구 잡지?
간다, 간다, 좀 간다.
진짜 숭... 덕샷! 이 개같은 새끼!
Allied U A V overhead.
습관성 덕샷이야, 이 새끼들. 덕샷의 생활화야, 아주. 저, 저. <clears throat> 뭐야. 뒤에서, 뒤에서 맞아. 아! 개발은 편을. 컷! 컷!
Allied U A V overhead.
컷?
어, 뭐야? 마, 좀 하네.
아, 덕샷 진짜. 와, 존나 쏘구리네.
하반신만 써요, 하반신만. 머리 쓰지 말고.
아, 정말. 쫄보 새끼들인가, 진짜. 딱 서가지고, 총 반동이 없으니까. <laughs> 레이저요?
아, 뭐야.
Enemy U A V overhead.
저기 유에이비 어딨어?
저기 있네.
나중에.
뻥.
<clears throat>
Enemy cruise missile, take cover.
아! 클레이머, 씨발! 눈에 보이지도 않고, 진짜. 아, 난 클레이머 귀찮아서 안 쓰는데, 그냥. 존나 쓰네.
Earn your victory.
꽁킬.
밟으면 확정, 밟으면 확정 킬이다, 이건가?
어, 확정킬이니까. 이 젠장.
이게 내 화면에 보이는 한글은 깨지는데, kill log에 올라오는 한글은 또 올라온다?
에.
Молодцы, ребята.
<laughs>
Well done. Command will be pleased.
탭 누르면 한글은 또 보여. 이상해. 내 화면에만 그래.
그러네, 이상하네.
공혁준의 치코리타.